이 지금 표지에는 남산도서관 수장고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거고요. 그래서 고문헌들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남산도서관 개관에 관련된 사진들을 쭉 찾다가 그냥 재밌어서요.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실 텐데 동장석이라고 돼 있습니다. 동장. 동네 동장분들이 다 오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절대 볼 수 없는 아주 질서 정연한 모습이잖아요. 학생들, 뭐 동장들 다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거는 아까 송순석 선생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한성병원. 그리고 밑에는 이제 대관정입니다. 대관정. 뭐 우리나라 최초, <laughs> 아까 이제 최초에 우리가 붙들리면 안 되는데 어쨌든 아주 초기에 지어진 영빈관이죠. 이제 외국 사람들 고종이 만든 겁니다. 이렇게 보고요. 저 동장석은 조금 이따 좀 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경성부립도서관이 1922년에 개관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명동에 위치한 한성병원 건물을 개수해서 열렸습니다. 2층짜리. 예. 어린이석 뭐도 있고, 네, 부인석도 있고. 1922년 10월에 한성병원의 경성부립도서관이 개관을 했고요. 10월 5일. 그리고 27년 5월에는 대관정으로 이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명동, 당시 이름으로는 뭐 명동에서, 명치정에서 이 그 장곡천정으로 이전을 한 거죠. 그리고 1965년 1월 남산으로 이전하고 남산도서관으로 개명을 합니다. 계속 경성부립 도서관이었다가 해방 후에는 서울시립 남대문 도서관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그렇게 있다가 남대문으로 옮긴 다음에 남산도서관으로 개명을 하는 거죠. 이번에 사진 굉장히 많이 찾고 있었는데 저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두 번째 밑에 사진. 어느 분이 이 지금 소공동 쪽을 이렇게 사진, 옛날 사진을 가지고 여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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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여긴 뭐 뭐 이런 거를 다 써놓으셨더라고요. 금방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이제 혼맛지. 혼맛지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지금 우체국이겠죠. 우정국이었던. 그리고 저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이제 화려한 혼맛지가 펼쳐지는 거죠. 명동으로도 연결이 되고 충무로 명동 이렇게 계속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사진의 뒤편은 사실은 뭐 이제 신세계백화점 그리고 조선은행 이렇게 있겠죠. 그 당시에 20년대에 이제 막 그 일본인 거주지가 되면서 되게 화려한 어떤 도시 계획들, 뭐 정책적으로나 아니면 아래로부터 이제 거기에 이제 상가들이나 상점들이 되게 많이 생깁니다. 기관들도 많이 생기고요. 제가 생각한 건 이런 거였어요. 왜 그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갖고 이 발표를 하겠다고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서관의 안쪽은 사실은 세계를 만드는 모든 어떤 지식, 암, 그리고 문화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 게 맞고요. 근데 저는 그 도서관이 그런 목적으로만 다 만들어지진 않았을 것 같다. 그리고 만들어지고 나서 꼭 그런 목적으로만 사용되지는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이 그때 막 들었습니다. 그래서 왜 이랬냐면요. 물론 이제 지금에 비해서 예전에 도시의 거리는 굉장히 좁죠. 그러니까 도시의 거리, 도시를 활용하는 그 영역이라는 건 굉장히 좁아요. 굉장히 좁죠. 그러다가 이제 강도 넘어가고 청계천도 넘어가고 그 다음에 강도 한강도 넘어가고 이렇게 이제 넓어지긴 하겠지만, 이거는 뭐 전 세계가 다 보편적인 현상 같기도 하고요. 근데 선생님 여러분들도 <laughs> 경험을 다 해보셨겠지만 뭐 동경에 가거나 아니면 런던에 가거나 뉴욕에 가거나 파리에 가거나 죄다 모여 있어요. 막 그 상업지구 사이 옆에 아니면 가운데에 도서관이 있고, 그래서 아마 여행을 가신 분들은 다 뭐 백화점도 가지만 도서관도 가실 거예요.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도서관을 훨씬 더 많이 가시겠죠, 백화점보다는. 근데 어쨌든 다 그냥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도시를, 그 대도시를 여행하는 어떤 이렇게 상업지구, 도서관, 뭐 박물관, 그 다음에 뭐 옛날 유적, 종교시설 이렇게 이제 갖고 그러잖아요. 100년 전에 경성부립도서관이 설립된 곳은 명치정이었고요. 5년 뒤에 장곡천정으로 이전하고 그곳에서 신축하면서 식민지 경성의 대표적인 도서관으로 자리 잡습니다. 이게 처음은 아니죠, 사실은. 예, 경성도서관, 종로도서관으로 이름 바뀐 그것도 이제 한 2년 전, 1년 전 네, 생겼고요. 근데 뭐 경영난으로 이제 사라지긴 했지만 그 다음에 총독부 도서관도 곧바로 생기고요. 당시에 명동과 소공동은 소비와 유흥의 경관을 갖추기 시작했던 대표적인 도시 공간입니다. 이런 공간에 도서관이 설립된 것은 집약적 근대화의 한 사례로 볼 수 있고, 그리고 공간이 지금에 비해서는 상당히 밀집되어 있을 테니까요. 근데 도시경관을 모방하는 과정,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도시, 그 전 세계적인 메트로폴리스, 그거를 모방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접점이 마련되는 순간의 가능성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접점 말 그대로 도시가 계획적인 경관으로 확장되는 하나의 결절 또는 그 이전의 어떤 맥락이 균열되는 어떤 지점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한성병원을 개수해 8천여 권의 책을 소장하고 2층 660여 개의 열람실 규모로 등장한 도서관은 곧 대관전으로 이전하고 신축되었고요. 한성병원은 갑오개혁 이후 일본이 세운 병원으로 1900년 명동에 신축한 이래로 서양의학 전문기관으로 활약했고요. 대관정은 대한제국 시기 외국 귀빈의 숙소로 사용했던 영빈관입니다. 고종황제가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바로 열었던 곳이기도 하고요. 지금 공사 중인 거죠, 여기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웨스틴 조선 맞은편에 이렇게 있는 데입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텅 비어 있었는데 이렇게 어느 날 걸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높아요. 지대가 높아서 서울 시내를 한눈에 크게 볼 수 있는 정자. 흥미로운 것은 도서관이 근대학을 빌려 조선인의 정보를 수집하기도 했던. 이거는 사실 저도 그때 그냥 여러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 전우용 선생님이 어디 그 칼럼을 기고를 했는데 일본, 그러니까 조선에 있던 일본인이 만든 병원에서 이제 조선인 생체 이런 그 정보 같은 것들을 이제 내지로 넘겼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이제 그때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도 그런 사례들이 있으니까라고 했는데 직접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감시와 서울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던 어떤 통제, 점령의 시선 위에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이 기능이 이월됐을 가능성도 있지만 오히려 감시와 통제 균열을 일으키는 일종의 도시경관의 여정이 시작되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글을 쓰려고 맘먹었던 그 문제제기는 비슷한 시기에 설치된 주변 도서관들과 이 그 경성 그 부립 도서관의 차별화 전략이 존재하는가? 라는 거였고요. 경성부립 도서관의 설치에 관해 이 경성부립 도서관을 설명할 때 항상 앞에 따라붙는 게 1920년대 문화 3.1운동 이후에 1920년대 일본의 문화통치가 시작됨에 따라 점점점 이러면서 이렇게 다 맨날 붙어 있는데 이게 문화통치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 라는 생각, 그리고 경성부립 도서관이 세워진 장소는 어디였는가 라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제 뭐 감시 또는 통제, 점령 이런 공간이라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도서관의 사회사. 네, 송수선 선생님 오늘 오시는 걸 알고 송수선 선생님 거는 안 보고요. 되게 오래전에 이 도서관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신 김남석 선생님 논문을 찾다가 그 한 80%가 한자여갖고요. 예, 읽는데도 <laughs> 힘이 들긴 했는데요. 여기 보면은 1921년에 경성도서관이 설립됐고 자금나로 26년에 경성부에 양도를 했고요. 22년에 경성부립도서관이 설립됐고 23년에 총독부 도서관 설립됐고 27년에 경성부립도서관이 이전해서 설립했고요. 26년 저걸 보면은 공공도서관이 총 42개인데 그중 7개는 조선인이 설립한 거고 나머지는 일본인이 설립한 거고. 근데 이 정보가 아직도 정확하게 유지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되게 되게 표로 많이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찾아봤고요.
1910년에 3개, 그 다음에 뭐 한 40개, 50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다른 논문 하나를 읽다가 정보가 구체적이지 않아서 제가 잠깐 뺐는데 요 시기에 일본의 도서관이 몇 개일까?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걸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제가 100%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어갖고요. 거기는 4,000개라고 하더라고요. 동경에 4,000개인가 일본에 4,000개인가 모르겠는데 그때 4,000개라고 하던데 과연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들어갖고 거기서 근거로 제시하는 것들을 제가 이제 완전히 파악을 못 해갖고요. 그거에 비하면 상당히 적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런 도서관, 이런 도서관, 지역을 거점으로 하는 도서관, 아니면 아동을 이제 대상으로 하는, 아니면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아니면 뭐 장르에 따라서 역사, 아니면 뭐 지리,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어떤 구체적인 그런 목적 의식 같은 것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용객 수예요. 이거는 이용객 수입니다. 이용객 수인데 여기 보면은 뭐 이용객 수가 조선인들은 3천 몇 명 이러다가 이제 30년대 넘어가면 29,000, 76,000 이렇게 됩니다. 외람된 말씀이지만 지금보다 많을 수도 있습니다. 네, 뭐 온라인 어떤 매체가 있으니까 그렇긴 하겠지만 뭐 9만 명까지도 갑니다. 근데 20년대 보면은 3천 명, 3천 명 정도 연간 이용하는 분들이. 그러니까 뭐 어떤 <laughs> 지금처럼 도서관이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우리 구보학회도 불러주셔서 이렇게 학술대회도 열고 뭐 이런 정도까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갖고 있지만 그때는 책만 있던 게 아닐까? 물론 그렇진 않습니다. 저기 지금 동아일보에 실린 그 경성도서관이 설립되고 나서 이 동아일보에 실린 일반인의 글입니다. 근데 사실 일반인이라고는 하지만 식자겠죠. 되게 많이 배우신 분, 뭐 유학을 다녀왔거나 아니면은 도서관의 존재에 대해서 이미 일찌감치 알고 계신 분. 근데 굉장히 다양한 욕망들을 여기다 이렇게 내놓거든요. 그래서 이 경성도서관이 이러이러한 역할을 할 거야라고 기대를 하지만 사실은 그로부터 5년 뒤에 그 경영난으로 이용객도 별로 없어서 그냥 이렇게 사라지게 되죠. 관리파로 되게 많이 가요. 경성부에 가고 뭐 이제 조선총독부 가고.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또 그 이화에, 그러니까 일본인들은 많이 찾는, 저기 보면 일본인들은 되게 많이 오잖아요. 3,900명 올 때 47만 7천 명이 오고 막 이용객이 47만 7천 명이 온 게 아니라 이용한 사람이 47만 7천 가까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조선인에는 조선인을 좀 배제하는, 그리고 조선인이 가지고 있는 도서관에 대한 어떤 욕망, 도서관이 우리 세계를 열어줄 거야라고 생각하는 어떤 욕망 같은 것들도 계속해서 배제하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도서관 tourism이라고 아주 건방진 제목을 달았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그 문호통치라는 거는 사실 여러 가지 결을 갖고 있는 거긴 하지만 대체로 일본의 규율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동화를 통한 지배 같은 것들을 되게 최전선에 놓을 것 같은데요.
꼭 그런 것 같진 않다는 거죠. 예. 그 책들을 물론 뭐 검열을 하고 통제를 하겠지만 그 책들 전부가 일본의 지배 그리고 일본이 이 아시아에 뭔가 패권을 가지려고 하는 것들을 모두 이렇게 그럴듯하게 바라보게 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거 <laughs> 준비하다가 2020년에 김성태 선생이 쓴 경성문화시설의 입지적 특성과 사회적 기능에 관한 연구를 좀 이렇게 읽어봤거든요. 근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되게 재밌는데 여기 보면은 이 남산 뭐 tourism이라는 말 쓰지는 않았지만 왜 모든 그 뭐 문화 공간들이 왜 다 이렇게 남촌에 집중되었을까? 이거 뭐 다 알고 계시는 걸 겁니다. 저도 이제 영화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영화관이 북촌에도 있지만 북촌, 종로 쪽에도 있지만 뭐 조선영화관, 조선극장 이런 것들도 분명히 있고 우미관도 들어있기도 하지만 남촌에 훨씬 더 많아요. 남촌에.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뭐 하려면 어디 간다는 거잖아요. 뭐 하려면 어디 가는 게 좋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모여 있는. 그래서 일종의 이 저는 먹고 마시고 가끔 이제 교양 활동도 하고 이런 어떤 그 남촌의 공간적 어떤 맥락에서 이 그 만들어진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명동, 제가 아까 나왔던 사진이고요. 명동에서 좀 뭐 커피도 마시고 놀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30년대에 들어온 거긴 하지만 미스코시 백화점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장곡천정으로 넘어오는 거죠. 장곡천정으로 넘어와서 뭐 또 거기도 차도 마시고, 우리가 구보의 소설을 읽으면 다 나오지만 차도 마시고, 그다음에 이제 호텔도 가고, 웨스틴 조선 호텔이니까요. 저거는 이런 구조 안에서, 이런 일상 안에, 이런 소비의 일상 안에서 도서관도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그러면 공간을 아예 확장시킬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왜 굳이 한성병원을 개수해서 만들고 그리고 대관정을 가져와서 만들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도서관이 뭐 투기라는 말을 쓰긴 했지만 뭐 도서관으로 투기를 하겠어요? 아니죠. 그건 아니고 일종의 남촌의 어떤 투기 개발과 투기 붐 안에 이 도서관이 만들어진 건 아닐까? 그리고 도서관과 영화관, 박물관, 그리고 뭐 서점, 그리고 또 다양한 어떤 광장 같은 것들, 서능광장, 조선은행 앞에 광장 그런 것들도 이렇게 다 접점을 만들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개방과 근대 문고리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저게 저 위에 있는 게 이제 조금 더 아까 그 보여드린 것보다 조금 더 구체적인 아까 송수선 선생님도 보여주셨던 한성병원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게 이제 영빈관이었던 대관정인데요.
사실은 한성병원은 일본인이 이제 만든 거고요. 이게 만들어지는 데에 어떤 에피소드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본이 뭔가 이제 조선인들을 치료할 목적으로 세운 건데 세운 거죠. 근데 그 전에 일본인이 치료 권력을 얻기까지가 되게 좀 시간이 걸린 모양이에요. 제중원의 존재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조선인을 치료할 권리를 먼저 획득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이제 진입한 게 한성병원인 것 같아요. 이 한성병원이 뭐 대단한 일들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조선인들 치료하고 그 다음에 조선의 유력한 고종의 가장 측근에 있었던 뭐 누구도 이렇게 치료를 하기도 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아까 전우형 선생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사실이라면 어쨌든 조선인의 생체 정보를 내지로 넘겼을 그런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치료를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찌됐든 이게 군으로 넘어가죠. 해군으로. 그렇게까지 되는 거 보면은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스즈키 조라는 이 해군의가 군의가 자기가 군인이 아니라는 걸 숨기기 위해서 뭐 야스타 조라는 이름으로 바꿔갖고 민간인인 것처럼 이렇게 치료를 하기도 하고 의술을 펼치기도 하고 그랬던 모양입니다. 어찌 됐든 저는 이 공간이 뭐 조선인의 뭐 속을 들여다보는 뭐 그런 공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조선인의 정보를 통해서 조선을 이제 철저히 감시하고 통제하는 이제 그런 공간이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라는 건데, 그게 이제 뭐 사라진 건 아니지만 그 위에 도서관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도서관이 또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 바뀌는 계기에서 또 다른 어떤 접점이 만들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성병원 뭐 요즘에도 되게 많죠. 전국에 한성병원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한성병원을 저는 미스터 션샤인에서 봤어요. 보셨어요? 미스터 션샤인에서 일본인 의사가 이제 치료를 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제 기억이 확 맞다면 미스터 션샤인에서는 되게 좋은 데로 나와요. 그래서 그 여관 주인에게도 여관 주인의 어떤 남편이 어떻게 죽었는지 자기 아버지가 죽인 거잖아요. 예. 그것도 이제 알려주고 뭐 이러는, 그러니까 정보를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공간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뭐 한성병원을 이걸 이 역사적인 어떤 사실을 인용했는지는 모르지만 어찌됐든 일본인이 조선인을 치료할 독점적인 권리, 예, 조선인을 치료하고 조선인의 어떤 생체를 다 알 수 있는 독점적인 권력, 권리 이런 것들로 지금 한성병원이 존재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 그 대관정인데요. 대관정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종이 대한제국을 선포한 이후에 이제 만든 영빈관이고요. 아까 송수업 선생님도 보여주셨지만 호머 헐버트가 여기서 살기도 했고, 근대적인 교육기관과 또는 이제 뭐 그 신문사, 출판사를 차렸던.
그리고 대외 외교를 위해서 되게 잘 지은 집인데요. 잘 지은 서양식 집인데 사실 이 안에서 벌어졌던 일들을 보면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보니까 그러니까 러일 전쟁 때 이제 한국 주차군, 그러니까 일본의 한국 주차군, 한국 주둔 군들이 이걸 숙소로 사용을 했기도 했고, 그때 이제 대장이었던 하세가와 요시미치 때문에 여기가 장곡천정이 된 거죠. 하세가와 그 성 때문에. 그런 그 사람이 머물기도 했고, 1905년에 이제 늑약이라고 하죠. 늑약을 맺을 때는 이토 히로부미가 와서 이렇게 여기서 자기도 했고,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이 이제 점령의 공간, 통치와 뭐 점령의 공간이온 것 같아서 이런 공간이 이제 또 사라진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문고리라는 표현이 요즘에 되게 재밌더라고요. Threshold, 뭐 그다음에 liminality, 뭐 이런 뭐 그 이론들을 좀 가지고 이렇게 매개하고 있긴 한데, 그런 거 이제 그게 임계점이 다 된 건 아니겠죠. 분명히 거기서부터 더 시작이 되는 거긴 한데 작은 변화들, 그래서 저런 뭐 생체 정보 <laughs> 아니면 그 점령의 어떤 공간들이 이제 다르게 바뀌기 시작했던 그런 어떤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감시와 통제의 전이 혹은 균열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탈속화하는 도서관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도 아까 권은 선생님도 말씀하셨는데 이 1960년대 휴일이라는 영화가 이 남산도서관에서 찍어요. 남산도서관 일대에서 가난한 어떤 젊은 남녀의 어떤 슬픈 이야기인데요. 그거 이제 그 어디서 찍었는지 보러 오겠다고 한 2년 전에 이 일대를 다 이렇게 돌아다녔는데요. 여기 지금 이따가 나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옛날에 있었던 거 막 이렇게 비석 쓰러져 있고 막 그렇죠. 그리고 여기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저 계단들이나 저기 사용됐던 것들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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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남산이 뭐 남산의 정기, 남산 위의 저 소나무, 남산이라는 것이 이게 사실은 이 한국의 역사뿐만 아니라 일본이 이제 이 식민지로 만들고 나서도 남산을 굉장히 많이 자기 정치적으로나 아니면 종교적으로 이용을 했다라는 거죠. 남산의 어떤 정기 같은 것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남산으로 1965년에 왜 옮겼을까? 물론 뭐 이런 말을 쓰지는 않았겠지만 이 그 법령이나 아니면 정책 그 문건에는 다 그럴듯하게 합리적으로 다 써여 있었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우리 남산이 어쨌든 대한민국에서 신성화된 공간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누구나 책을 보고 아이도 여성도 누구도 배리어 프리까지 요즘으로 치자면 누구도 와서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에서 선택된 사람들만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다시 속화되는 게 아닌가, 세속화가 거꾸로 가는 게 아닌가, 신성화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렇게 본 게 이 남산도서관의 뭐 기공식, 준공식, 그다음에 개막식 이런 거 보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동장도 오고 막 이러잖아요. 저기 보면은 박정희 같진 않아요.
저기 지금 테이프 커팅하고 있는 사람 박정희 같지는 않습니다. 뭐 군복을 입을 이유가 없잖아요. 박정희 같지는 않아도 여기 뭐 군인도 와 있고 정치인도 와 있고 뭐 다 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연관성이 찾아야 돼요. 앞으로 공부해서 찾아야 되는데 이제 곧 지나면 전국 자유교양대회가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전 국민을 대상으로 국가가 읽히고 싶어하는 책들을 읽히고 거기에 대해서 뭔가 뭐 웅변을 하거나 아니면 독후감을 써갖고 1등, 2등, 3등 가리는 그런 방식의 어떤 이 교양 통제, 앎의 통제, 지식의 통제 이런 것들의 전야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요. 충무로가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촌에 되게 중요한 어떤 거리였고, 그래서 그 일본 사람들이 되게 많이 지금도 이제 가면 일본식 건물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약간 상처를 좀 지우고자 그 일본을 <laughs> 이겼던 뭐 충무공, 그래서 충무로라고 붙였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근데 꼭 그런 거를 뭐 인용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남산의 어떤 기억, 일제시기 남산의 기억들을 이렇게 덮는 방식으로, 이렇게 소멸시키는 방식으로 기억의 정치 같은 것들이 또 남산으로 옮기는데 중요한 유인이 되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권력으로 작동하는 도서관 또는 권력으로 작동하는 지식의 어떤 보고 이런 것들은 60년대 이후에 남산으로 올라오면서 조금씩의 그런 흔적을 만들어냈지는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